한 번에 뭐 4점을 낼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한 점 정도 더 쫓아가는 게 천하무적은 유리할 것 같습니다.
3번 타자 오늘 유격수로 선발 출전한 김동희 선수의 타석입니다. 초구 그대로 지켜봅니다. 자, 그리고 2루!
기습적인 2루 송구.
강하게 2루를 노려봤지만 주자가 눈치를 챘습니다. 아, 김동희 선수를 보니까 약간 메이저리그 타티스 주니어가 생각이 나네요.
네네. 제가 안지 한 10년이 넘었는데도 몸매 변화가 없어요. 아직도 몸이 저렇게 좋습니다.
몸 관리를 정말 철저하게 하는 선수인가 보네요.
네네. 네네. 그리고 저 한 팔에 그 팔토시라고 하죠.
네.
네. 저걸 차는 것도 사실 그 프로야구 선수들이 차기 전에 먼저 착용을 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먼저 그 창조를 했네.
네네.
또 야구 패션의 선구자네요.
선수들이 따라한 건가?
네네. 왼손에 테이핑, 오른손에 arm sleeve.
여기에 문신까지 더해졌으면 약간 박병호 선수도 연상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네.
자, 카운트는 3볼이 됐습니다. 김동희 볼넷으로 출루. 차근차근 주자를 모아가고 있는 천하무적입니다.
그리고 다음 타석에 보시면 그 나무 배트 지금 중간에 검은색 있잖아요.
네.
저 김동희 선수가 알배 쓰는 알배에도 그 보면은 나무색 알배에 중간에 저 검은색이 묻어 있습니다.